그런 면에서 우리 아까 통장을 만드는 우리 김연옥 선생님 역할 큰데, 선생님 아까 말씀하시는 소장하시려는 분들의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네, 제가 이제 만나는 사람들은 일단 그림책이 좋아서, 그림책이 궁금해서, 그림책이 알고 싶어서 우리 아이한테 읽어주고 그다음에 내가 읽고 그렇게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림책에 대한 소장 욕구가 기본적으로 일단 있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저 큐레이터 강의를 들은 분 중에 제주도에 살고 있는 분이고 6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데 4,000권을 보유하고 있어요. 아들 하나 키우는데 4,000권? 너무 깜짝 놀라서 제가 제주도에 가서 그 집 가서 확인하고 왔잖아요. 나는 선생님 집에 4,000권 있는 거 어떻게 쌓여있나 궁금해. 갔더니 정말 기가 막힌 책들이 다 있더라고요. 근데 얼마나 아들이랑 책을 열심히 읽는지 어느 날은 하루에 8시간을 책을 읽어줘서 엄마가 성대 결절이 와가지고 병원을 갔었다고. 또 저희들이 이렇게 자기가 책이 좋아서 내가 소장을 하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내가 책을 샀는데 누가 선물을 주잖아요. 2권이 됐어요. 그러면 나 이거 책 2권이에요. 내가 드릴게요. 누구? 그러면 아, 저요. 그러고 제가 받아요. 온라인으로 네, 붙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냥 받을 수 없죠. 다음 릴레이, 우리 릴레이 합시다. 이달 선생님께 드렸어요. 다음에 제 받으실 분, 그럼 이렇게 돌려요. 그래서 지금 이런 그림책 나누기 상생 뭐 이러고, 그리고 필히 될 수 있으면 동네 책방에서 삽니다. 이런 것들. 그래서 정말 기특한 이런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너무.
정말 지금 이런 기특한 운동이라고 얘기하는 이거를 보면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조금은 우리가 성숙하게 만들어 갔기 때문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동네 책방이 잘 되고 또 동네 책방을 가는 분들의 마음이 서로 또 합해져서 함께 이렇게 되는 문화가 되어야 우리가 같이 누릴 수 있다는 거를 이제는 좀 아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 드는데, 그 선두에 아주 좋은 어른이세요, 우리 김연옥 선생님.
네, 어른이에요. 제가 어른 노릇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늘 하거든요. 그리고 더구나 이제 공직에서 40년 이상 있었고, 앞으로 내가 할 일은 이제 이렇게 주고 가야 되는데 내가 줄 수 있는 게 뭘까? 그러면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으로 남에게 좀 주고 싶다. 그래서 하는 것이 이제 독서 습관 연구소고, 대한민국 모든 사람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가방 속에 책 한 권, 가서 언제나 책 읽는 습관 이거 드리는 그날까지 나는 이 운동을 하겠다라는 의미로 지금 하고 있는데, 다행히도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예쁜 사람들만 오는 거예요. 어쩜 이렇게 책을 좋아하고 그냥 책 얘기만 하면 그냥 함께 눈물 흘리고, 제 사실 강의가 이 테라피 강의가 아니거든요. 큐레이션 강의거든요. 책 소개만 해도 그냥 눈물을 닦으면서 막 책을 사고 놓고, 그거 사는 것도 우리 동네 책방 어디 가서 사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보면서 제가 하는 일이 너무나도 행복해서 어느 날은 제가 하루에 9시간을 줌을 하기도 해요. 아침, 오후, 저녁. 괜찮으세요? 그래서 하나도 안 피곤해요. 왜냐, 저는 이분들을 만나면서 에너지를 받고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야, 이제 파워가 있으시니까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럴 줄 알았는데 또 그것만큼의 책임감을 아주 많이 느끼시면서 또 거기다가 그 책임감과 더불어서 그거를 즐기시는 단계시네요, 선생님.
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질문을 잠깐 바꿔볼게요. 우리 그 선생님, 이달 작가님 첫 작품이 뭐였죠?
제 첫 작품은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말입니다.
네.
네.
지금 엄마란 얘기가 잠깐 나와서 제가 딱 그걸 건드렸는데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말 그거 쓰실 때 어떤 마음으로 쓰셨어요?
네.
이번엔 잠깐 작가 모드로. <laughs>
그게 처음 쓰게 된 계기가 되게 중요한데, 그게 2005년도에 5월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출근하면서 뉴스를 보는데 거기에서 그런 기사, 그러니까 뉴스 앵커가 그 얘기를 하는 세상에서 가장 힘센 말이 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랬더니 반대편에서 막 다른 얘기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영국에서, 그러니까 영어권 사용자들한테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말이 뭐냐는 질문을 던지고 리서치를 했더니 모두가 다 한 목소리로 엄마를 꼽았대요.
음. 어. 음.
전율 어떡해. <laughs> 그걸 또 보고 나서 아, 이거 되게 좋다 하고 생각하고 바로 종이에다 적었어요.
음.
네.
아, 그 포인트 잡고.
네. 그러니까 사실 작품을 쓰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저는 되게 그런 워딩이 되게 중요한 사람이더라고요.
아이고야.
그래서 그걸 붙잡았지만 문제는 그때 제가 당시 나이가 29이었는데 좀 어렸던 거예요. 그 엄마를 세상에서 힘센 말로 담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자녀를 키우는 과정에는 오히려 약간 소통에 관한 부분으로 접근해서 첫 번째 책이 2011년, 12년에 나왔고요. 그리고 2012년도에는 그땐 엄마가 없이 고마워, 미안해, 사랑해 같은 저희가 흔히 아는 그런 말들을 담았다가 그 8년이나 엄마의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그제서야 그 엄마가 보였어요. 저희 엄마가.
음,
그러니까 저한테도 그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말이 엄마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엄마라는 말이 힘이 센 이유는 제가 이제 세가마 이번에 만든 그 책에 담았지만, 정말 힘이 센 말은 말이 오고 가는데 마음이 담긴 말이고, 그 마음 중에 가장 힘이 센 마음은 사랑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사랑의 마음으로 혼을 내든 아니면 좋은 말을 하든 해주시는 말씀들이 다 힘이 세다.
음,
그래서 엄마의 말은 다 힘이 세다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어서 마침내 <laughs> 드디어 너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말이 뭐냐는 질문에 아이가 이 말들이 다 힘이 세지만 나한테는 엄마가 해준 말이 제일 마음이 힘이 세요 라고 말하는 걸로 마치는 컨셉으로 책을 다시 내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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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지점에서 제가 여쭤볼게요. 얼마 전에 우리 이달 작가님이 그 글을 올리셨는데 누구 글을 공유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번에 아프간 사태 나면서 우리나라에 아프간인 그 난민들이 들어왔어요.
네.
마음에 묻고 온 애들도 있을 건데 그 아이들 어떡할 거냐라고 하면서 그 아이들이 우리나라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정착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책을 보내자 이런 얘기들을 이제 이렇게 올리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어떤 의도셨는지, 어떤 기획 의도가 있는지.
제가 주관은 아니고 김하늘 선생님이라고 동시인이 있으세요.
네, 네.
그래서 김하늘 선생님이 그 상황을 보시고 이거 같이 하자고 하셔서 함께하게 되었고요. 근데 사실 동참을 하겠다고 바로 말씀을 드린 이유가 어려운 환경을 겪었을 때 저한테 힘을 줬던 거가 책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림책의 내용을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림이 주는 이미지를 통해서 되게 뭐랄까 위로를 받기도 하고요. 다음이 있다는 기대를 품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그림책의 가장 큰 키워드가 성장인 만큼, 근데 그 메시지를 이 친구들한테 주면서 저희 그림책 작가들, 그다음에 어린이책 작가들이 그 친구들을 해줄 수 있는 일이 지금 그거밖에 없겠지만 작은 힘이라도 모아서 그 마음을, 저희가 책에 담긴 그 사랑의 마음을 전달해주고 싶어서 하자고 하신 말에 좋습니다 하고서는 <laughs> 바로
그것들을 통해서 그 아이들이 정말 아까 말한 성장 그리고 희망을 품고 그리고 이 낯선 타국에서 자기네들 나름대로 잘 정착할 수 있다면 이거 정말 응원하고 싶고 작가만 어떻게 되는 건가요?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건 없나요?
이제 그 사업을 준비하면서 논의가 됐던 부분이 이제 예를 들면 서점에서도 보내주겠다 이런 논의가 있었다고 하고요.
따로?
여러 가지 고민을 하지만 책이 모여서 전달되는 과정, 그다음에 보관되는 과정, 그다음에 그 책이 전달이 되는 과정에 어쨌든 생길 수 있는 어떤 변수들을 생각을 했을 때 오직 사인본이 제일 적당하다.
아, 그 외의 것들로 어쩌면 훼손될 수 있는, 예, 뭐 오류도 생길 수 있고, 예, 아유, 충분히 존중합니다.
네네. 네, 가치가 훼손될 수도 있고.
저 이쯤에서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물론 작가님들이 이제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제 어떤 책이 어떻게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curate 전문 우리 김현옥 선생님, 요 아이들에게는 어떤 책을 이렇게 curate 해주시면 좋을까요?
일단 이제 아이가 읽고 행복할 수 있는 책. 그쵸. 아이가 행복할 수 있는 책. 그런데 전 제일 먼저 언어가 걸리더라고요. 얘네가 언어를 모르는데 어떡하지? 이거를 언어를 번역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거기까지 가면 좋을 것 같고, 그거는 조금 힘들고 어려워서. 그렇지만 언어 아니어도 그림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전달이 되고, 또 그림책의 정의가 80% 내지 100%가 그림으로 이야기하는 게 그림책이니까. 예, 이렇게 그렇다면 이제 그 작가들이 주시는 이 고마운 책들을 모아가지고 보내는데, 그 책 중에서 다 좋지만 이제 아이들이 읽어서 행복할 수 있는 책, 예, 그래서 서로 나눔을 할 수 있는 책, 그런 책들이 가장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이 행복할 수 있는 책, 그리고 서로 나눔을 할 수 있는 책. 아, 예. 그렇게 되게 광범위한데요. 조금 더 세분화해서, 그럼 김연옥 선생님 그 curate를 할 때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심리 상담 현장에서 이 친구의 상황이 이렇다 그러면 그 상황에 맞는 그림책을 이제 처방을 해줘요. 또는 이 친구가 갖고 있는 어떤 주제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처방을 하는데, 우리 그 김연옥 선생님은 curate의 기준을 어떻게 세워서 이제
네, 제가 이제 주로 저한테 강의를 의뢰하는 분들, 독자 상태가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하죠.
말씀하시는지.
어떤 독자가 읽기를 원하는 책이냐 그랬을 때, 네, 네.
대상 선정.
그래서 이제 그 대상 선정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가가지고 거기에 맞추어서 하고, 가령 이제 교사 강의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일단 교사들한테 미리 사전 조사를 해요. 선생님들이 어떤 어떤 상황에서 어떤 교육을 하려고 어떤 책을 원하시는지 방향을 말씀해 주세요. 그럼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제가 큐레이션을 해가지고 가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 이제 불특정 다수를 놓고 할 때 제가 이 12차시의 과정을 가지고 큐레이션을 할 때 제 그 강의 커리큘럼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 아까 엄마 얘기할 때 저도 이렇게 눈물이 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예, 엄마를 중심으로 한 큐레이션, 예, 그다음에 가족 이야기, 뭐 내지는 이제 조금 있으면 추석이 돼요.
음,
추석이다. 그럼 이제 추석을 중심으로 한 달 큐레이션. 그리고 책이 얼마나 중요한가.
음,
책에 관련 책들이 정말 좋아요. 그러면 책을 주제로 한 큐레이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제가 일방적으로 드리기도 하는데, 소통이죠. 이거는 수업은 제가 일방적으로 드리는 건 아니고 계속 소통하면서 하는 거니까, 제가 이렇게 큐레이션 해가지고 가도 그 상황에서 그분들이 원하는 거를 이렇게 채팅이나 대화나 이런 걸로 하면서 이렇게 거기에서 즉석에서 바꿔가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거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엄마를 중심으로 해서 엄마 딱 하면 이렇게 생각나는 거. 그러면 이태준 글, 그럼 글 작가 중심으로 한번 작가를 이태준 작품을 찾아보자. 김동선 그림이네. 김동선 그림을 쭉 한번 찾아가 보자. 아, 이런 식으로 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굉장히 많잖아요. 엄마에 관련된 책들.
음,
이제 그런 책 가지고 계속 뻗어나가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제 격가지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심리 그리고 심리 지도사를 내는 입장에서 밑바닥에 이제 심리학자를 알아야 돼요. 이제 심리학자가 얘기하는 그 심리 주요 개념이 있거든요. 요 주요 개념에 따라서 이제 저도 curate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해놓고 보면 또 진짜 이게 격가지로 뻗어 나가는 이게 하염없단 말이죠. 와, 그러고 보면 진짜 이 curate 영역은 어마어마한 바다와 같은 일인 것 같아요.
네.